네, 여보세요.
네, 시청자님께서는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예. 아, 예, 저 서대문 그 홍제동 그 현대아파트 사십 평을 가지고 있는데요.
네.
아, 요거 향후 어, 전망을 좀 알고 싶고요.
거주 중이세요?
지금 예, 이제 매도를 좀 하려고 하는데 예, 전망이 좀 어떤가 하고, 그리고 용산에 그 문배동이라는 데가 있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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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 이안 프리미어 삼십삼 평 매수 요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, 이거 아니더라도 용산 그쪽에 좀 추천하고 추천해 주실 게 좀 있으면은, 지금 현금은 한 육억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그러세요.
예, 네,
자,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홍제 현대아파트에 지금 아, 보유하시고 거주 중이신데 이걸 좀 매도하실 생각이 있으시고 갈아타실 곳을 지금 찾으시는 모양이에요. 그중에서도 용산 쪽도 지금 보고 계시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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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전반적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팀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잘 보고 있습니다.
네, 언제 취득하신 거예요, 현대아파트는?
예. 요거는 지금 한 이십 년 됐습니다.
아우, 오래되셨네.
예,
네, 그 대형 평수 보유하고 계시는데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갔죠.
예,
네, 좀 아쉽기는 해요. 그죠?
예,
일단은 답변부터 드릴게요.
네,
어, 저는 어, 홍제동 일대도 좋은데요. 앞으로 많이 좋아질 거예요.
예, 예,
근데 저는 당연히 갈아타시는 쪽으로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
예, 예, 어,
어, 홍제 현대 아이파크가 여기 있습니다. 그죠?
네,
어, 구십이 년식이에요. 어, 어, 어느덧 네, 이십오 년 차가 된 아파트고요.
예, 그렇습니다.
홍제역 바로 위치하고 있어요. 입지 조건은 나쁘진 않습니다. 그죠?
네,
그리고 문배동에 또 이안 어, 아파트죠. 여긴 주상복합이에요. 그죠?
네,
어, 저희 회사가 여기 용산 더 프라임에 있습니다.
아, 네,
그래서 어, 당연히 너무나도 잘 아는 어, 아파트인데 어, 저는 여기 아파트 보시면 삼각지역 바로 인접되어 있고 남영역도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이 너무 좋아요.
네, 네, 네,
그죠?
네,
어, 뭐 다 좋은데 갈아타시는 쪽으로 의견을 드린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네,
자, 볼게요. 자, 홍제동이 여기 있습니다. 홍제. 어, 홍제.
네,
자, 용산 일대가 어디 있죠? 용산. 여기에요, 용산. 자, 지역적 입지에서는 어디가 좋을까요? 입지에서. 자, 첫 번째예요. 입지와 어, 그 일대의 가치는, 이 가치는 내재 가치가 될 수도 있고 미래 가치도 포함되는 가치입니다. 이 가치는 당연히 용산에 더 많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. 많은 것들이.
네,
용산 발표는 사실 이 용산 마스터 플랜이라는 발표만으로도 사실 이 서울의 집값을 폭등시켰습니다. 그만큼 엄청나게 파괴력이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홍제 일대도 좋지만 용산의 이 미래 가치는 사실 너무 예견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따로 말씀은 드리진 않겠, 않을게요. 아무튼 입지적으로 그리고 가치적으로는 사실 어, 용산이 너무 좋아요. 그렇다면 이 홍제 현대 아이파크가 이제 어느덧 구십이 년 차, 구십이 년식인데 이제 어느덧 재건축 연한에 다가서는 아파트예요. 한번 물어볼게요. 이 아파트가 그럼 재건축이 될 소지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십니까?
뭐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사실 죄송한 얘기지만요. 어, 사업성이 많이 결여돼서 되기에는 어려우실 거예요. 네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앞으로 가치는 어떻게 되죠? 떨어질 거예요. 왜요? 재건축 연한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 내재 가치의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서 계속 반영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계속 어, 정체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두 번째는 두 번째. 음, 사실 입지와 가치적으로서는 용산이 너무 좋은데 이 용산 일대의 이안 그 아파트를 보시면 주상복합이에요. 그죠? 근데 용산의 주상복합이 사실 좋을까요? 좋을까요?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사실 용산의 주상복합이 어, 저는 어, 좀 차별성이 있다고 봐요. 어, 차별화가 있다. 어, 보통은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주상복합의 수익성이 굉장히 많이 부족합니다. 그렇지만 용산 일대의 주상복합은 좀 다르다라고 봐요. 그 이유가 어, 지금 사실 용산 일대에는 어, 비교 대상이 될 만한 아파트가 없어요. 그 또한 오래된 아파트, 저기 동부이촌동 어, 이외에는 어, 별다른 아파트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주상복합과 비교 대상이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이 주상 어, 용산 일대의 주복이 계속 힘을 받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 워낙 용산 일대는 업무타운 지역이에요. 업무타운 지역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어, 학군을 보고 이 지역에 들어오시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그리고 이제 뭐 자녀의 교육과 양육을 위해서 용산 일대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많이 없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업무단지, 상업단지의 시설을 좀 이용하고 어, 인접되어 있는 곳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용산에 넘어오시죠. 그렇기 때문에 주상복합의 힘이 계속 어, 상승 여력, 동력이 계속 붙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어, 주복이라고 하더라도요, 용산의 주복은 좀 어, 차별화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. 요 일대와 조금 같이 볼 만한 아파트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.
예.
어, 여기 효창공원역 일대 보시면 요 도원 삼성 아파트가 있어요.
예. 예.
네, 근데 요 아파트 보시는 게 좋은데 어, 사십 평대 거주하시다가 이렇게 뭐 삼십 평대 이하로 내려오시는 건 좀 쉽지 않다라고 봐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보실 수 있다면 요 아파트랑 좀 같이 곁들여서 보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 어, 요 바로 밑에가 이제 뭐죠? 여기 다 어, 정비창 부지예요. 업무지구가 다 들어오는 부지이다 보니까 어, 앞으로 어, 총선이 끝난 이후에 어, 좀 용산 발표를 다시 한번 또 재지정할 수 있는 이런 어, 초석이 어, 나올 만한 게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이쪽으로 한번 같이 곁들여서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.
도원 삼성
네.
네.
쪽이에요.